예, 바로 앞전 88번 동영상에서 초딩도 알 거짓말과 선동을 눈치채지 못하다니 대체 뭐가 어디가 고장났다는 건가 하는 이런 제 동영상에 대해서 댓글들이 달려 있는데 보니까요, 그야말로 개 잡놈의 새끼들하고 그래야 할 욕지거리도 많이 있던데 그건 그렇고, 자, 그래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이제 또 답변을 해볼게요. 결국 88번 동영상에 대한 대답입니다. 이 동영상의 제목은 동굴에 갇힌 중생들의 광란과 희생제의, 지식과 도구에 의한 사기, 뭐 이런 식으로 제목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제목을 한 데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 동영상에도 그렇고 지금까지 수차에 걸쳐서 팩맨에게 사기당하는 원리, 물론 다른 개인 방송들도 뭐 상당 부분 비슷한 점이 있어요. 어쨌든 팩맨에게 사기당하는 원리가 첫째로 반드시 검토해야 하는 관련 요소들을 생략해버리는 수법, 둘째로 좌빨 등으로 가장 편리한 용어를 데리고 와서 낙인 찍기의 효과를 노리는 수법, 빠르게 진행함으로써 구조적 판단을 할 기회를 시청자로부터 뺏어버리는 수법, 그리고 네 번째로 이런저런 불만이 많은 시청자들에게 세게 때리는 수법, 뭐 대통령을 욕한다든지 뭐 이런저런 해가지고 시원하다는 그 말이 나오도록, 사실만 말하고는 그 사실도 과장이나 거짓말이 수두룩하지만 그런 사실만 말하고는 대안을 언급하지 않는 수법, 대안을 언급하지 않으면 그건 사기예요. 이런 많은 사람들이 보고 전파되는 곳에서. 그리고 이 사람의 어떤 뭐 장기면 장기죠. 코미디 형식으로 연기하듯이 해보는 수법, 이러니까 재미가 있잖아요. 결국 꾼에게 말려든 바보들의 구판이에요. 뭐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또는 공범자들의 세계에서 누군가 불을 질러주니까 그 구판이 구체화되는 거예요. 다들도 공범자죠. 그럼 뭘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팩맨의 동영상은 모두 들어봤어요. 들어보니까 어느 하나도 사실이나 진실, 균형 이런 건 없었어요. 모조리 거짓으로 선동하는 수법을 쓰고 있었고요. 이건요, 보수 진보를 떠나 기본적으로 지켜야 할 기본 전제인 그 사실에 대한 기본조차 없고 비틀어버리는 그런 수법이에요. 보수 진보와 무슨 관계 있어요? 어떤 사실에 대한 기본을 안 지키고 있는데. 그러니까 결국 가치적 평가를 한다는 것이 무의미했어요. 의미가 없어요. 기본이 없는데 무슨 가치 평가를 해요. 좋고 나쁘고. 결국 그런 것이 모두들 넘어가서는 넘어가고 뭐 그렇게 되니까 그 팩맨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저급한 수법을 계속 강화하고 있는 거예요. 보니까. 속으로 내 손아귀에 다 들은 뭐 멍청한 인간들이네 이러면 그렇게 그러고서는 쾌재를 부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자, 지금까지와 달리 여러분들이 저 팩맨만 꼭 그런 게 아니고 다른 유튜버들의 그 대해서 논리적 합리성과 현실에서의 가능성에 입각해 가지고 막 짓거려대는 그 쓰레기들을 냉정히 그리고 차분히 추리하면서 한번 따져보세요. 그러면 그 수법이 뭔지 그 엉터리가 뭔지 다 보이게 되어 있어요. 그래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보고 있으니까 듣고 있으니까 그렇게 다 박수 치는 거예요. 따져보면 그거 허점이 다 보여요. 왜냐하면 그 사람의 욕망이나 무슨 목적이 거기에 개입되어 있으니까 엉터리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부당한 욕망이죠, 전부 다 그게. 자, 오늘날 대한민국은 언론 자체가 오염되어 있어요. 그게 문제예요. 언론 옳고 가르고 그 이전에 언론 자체가 오염된 게 그게 문제예요. 그 오염도가 대단히 그거 많이 오염되어 있어요. 그래서 유시민 씨 같은 사람이 알릴레오를 통해서 제도권 언론의 오염을 다루고 있는데, 저는요, 뭐 알릴레오 그게 나오기 전부터 언론 특히 유튜브 쪽은 오염이 심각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인식했고요. 어쨌든 그런 관련해서 팩맨, 뭐 성재준 씨 등등을 비롯해가지고 오염도가 큰 유튜브를 비판하고 있는 거예요. 괜히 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 언론 자체가 오염되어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지. 뭐 제가 뭐 한다고 해서 뭐 완전히 해결되지는 않겠죠. 그래서 해야지 어떻게. 여기가 지금 오염되어 있는데 딴 게 무슨 필요했어요. 딴 거는 가치적으로 이 오염된 걸 비판하는 게 오히려 더 가치적으로 더 해야 될 필요가 크죠. 자, 저 화면상에 저 88번 동영상은 따로 보시기로 하고요. 뭐 보시고요. 제가 이거 뭐 반복해서 틀지는 않을 테니까. 저 88번 동영상에서 저는 분명히 양극화에 관한 팩맨의 거짓말과 선동을 논리적으로 입증을 했어요. 그리고 최저임금 인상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 자신 나름대로의 견해를 내어놓았어요. 그것도 구체적으로 다 말을 했어요. 모든 것을.
그런데 댓글들은 비아냥거림과 욕설, 그게 아니면, 물론 그런 뭐 비아냥거림, 욕설 이런 저지 쓰레기들은 뭐 삭제를 하고 했어요. 삭제를 하죠. 당연히 해야죠. 오염되니까. 욕설이거나 방송의 내용과 관련도 없는 북한 좌빨 등을 늘어놓았고, 특히 양극화에 대해서는 추상적으로 그것도 초딩 수준의 댓글만 다 달려 있었어요. 사실 자체를 회피하는 그런 따위는요, 보수 진보를 떠나서 치사한 짓이에요. 부끄럽지도 않아요? 아니, 그러면 논리적 그런 과정에 대해서 입증되어 가지고 반박이 뭐 어렵다면, 불가능했다면, 이제 팩맨 씨한테 가가지고 왜 사기치느냐고 문제를 제기해야 되는 게 그게 상식 아니에요? 그게 합당한 거 아니에요? 그거 가지고 문제 제기하지 않고 그렇게 말도 안 되는 댓글만 달고 있어요? 저도 팩맨 씨 동영상에 그 댓글들 봤어요. 그 많은 댓글에 반대나 비판이라고 없었어요. 그냥 물고 빠는 게 전부예요, 전부. 자, 저런 현상이 부끄럽지도 쪽팔리지도 않는가요? 그래, 어쩌다가, 정말 어쩌다가 비판의 댓글 하나라도 근데 어쩌다가도 비판의 댓글 있더라고요. 거의 보기 힘들었어요. 막 수백 개 댓글 중에 어쩌다가 한두 개 나와요. 그러니까 그쪽 분위기가 폭력물 하니까 그런 비판 댓글 달고 살고 싶다 안 다는데 어떤 사람이 또 한두 개 달 수도 있겠죠. 그러면 그만 문외아들이 벌떼들 같이 달려들어가지고 온갖 욕설을까지 다 동원해가지고 뭐 이지배를 놓고 그렇게 하고 있더군요. 그 댓글이 어느 정도 합리적이라고 볼 수 있는 댓글인데도 막 그 지경으로 이지배를 놓고 있더만요. 자, 보세요. 제대로 된 질문과 비판이 폐쇄된 곳은요, 갑질, 양극화, 파시즘 그런 걸로 가게 돼 있어요. 인간 세계는 다 마찬가지예요. 인류 역사가 그런 거예요. 자, 보세요. 제대로 된 인간 사회라면 있을 수도 없는 이 기괴한 현상은 도대체 <clears throat> 이 기괴한 현상들이 무엇을 말하는 것이겠어요? 그거 한번 따져보도록 하죠. 특정한 논제에 대해 추상적으로 말하거나 추상적으로 말들을 하잖아요. 양립할 수 없는 것들을 끌어들이는 거, 북한 좌빨 뭐 그러면서 그런 거는요, 사기꾼이나 자기 스스로 뭐가 뭔지도 모르는 멍청한 자들이 하는 짓이에요. 그 멍청한 자들이 스스로 자기 희생자가 되는 거예요. 이 말은 내가 그래서 설명 안 하겠어요. 이걸 좀 설명해야 되는데 스스로 희생자가 된다는 것을 모르는 거예요. 그럼 조금만 더 해보죠. 그러면 여기서 희생자라는 거 탄생하는 구조는요, 갑질하는 선동꾼, 팩맨과 같은 사람의 주장은 결국 심각한 갑을관계를 현실화하게 되어 있어요. 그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하든. 그 갑질하는 선동꾼이라는 도구를 통해 제3자를 속죄양으로 만들어 네티즌들 자신들의 일상의 불만을 증오로 키워가지고 스스로 카타르시스 하며 그 결과로 스스로 자기가 희생양이 되는 거예요. 스스로 자기 희생양이 된다는 것을 모르고 있어요, 네티즌들은요. 그 물고 빠른 것이. 자, 이번 동영상에도 그런 제가 판단하는 그런 부분들이 취지가 다 담겨 있습니다. 있는데, 뭐 제가 지금 방금 한 얘기를 대체 무슨 말인지를 모르겠다면 공부를 더 하시든지 인간이 사는 거에 대해서 그 실제가 뭔지 더 고민해 보시든지 알아서 하세요. 뭐 제가 어떻게 할 수는 없잖아요. 왜 희생양이 되는 것인지. 시청하시는 사람분들이 거의 일부 갑이 아닌 다음에는 대부분 어릴 테니까 90%, 8, 90% 어릴 테니까 다 희생양이 되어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공부라고 해서 팩맨 성재준 씨와 같은 지식으로 사기를 치는 일은 없기를 바란다. 이 의미 없어야 돼요. 근데 뭐 이런 말 내가 하고 싶지는 않지만, 근데 팩맨은 가만히 보면 지식 자체는 있는 것 같아요. 뭐 상당하게 높은 수준일 수도 있고. 근데 성재준 씨는 그야말로 겉멋이 든 위선자들에게 흔히 보이는 경향이 그대로 다 드러나요. 제가 보니까요. 그런데 다들 멍청하게 다 박수치고 앉았어요. 저 보면요. 어쨌든 지식이란 것은요, 그 언어의 구성, 편집, 양립하지 않는 비교 대상을 슬쩍 끼워 넣는 방법, 일종의 속임수죠. 그런 것을 차용하는 방법 등으로 얼마든지 사기치는 도구로 이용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지금 유튜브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세상에요, 지식으로 사기치는 놈이 가장 치사한 놈이에요. 많이 배웠다고 전문 용어나 학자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오늘 그런 수법으로 교원 영식하는 그런 자들이 더 교활하고 크게 사기치게 되어 있어요. 세상에 큰 사기는 많이 배운 놈들이 하는 거예요. 뭐 유학도 갔다고 박사학위도 따고 뭐 이런 자들이 큰 사기 치는 거 아니에요, 원래. 엄청 많이 지식 있죠. 썩어 빠진 지식. 그런데 문제는 저런 사기는 기성의 법의 그물망을 잘 빠져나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게 인간 세계의 문제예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그 사회의 윤리와 사회적 신뢰 자산의 수준이 어떠냐에 따라서 해결되는 문제인데 어쩔 수 없어요. 우리 우리나라 현재 상태로서는 답답하고 안타깝지만 21세기 현재 대한민국 상태는 아직 한참 멀었어요. 왜냐하면 사회적 윤리나 사회적 신뢰자산이라는 것이 우리나라는 인정해야 돼요. 형편없는 수준이에요. 뭐 그 우리 교육이 잘못됐든 어쨌든 우리 환경이 그렇든 어쨌든 간에 원인은 다 있겠죠, 당연히. 자, 그러면 이거 다 할 수 있겠나? 한 번만에 끝내려고 그랬는데. 큰일 났네. 자, 그럼 뭔가 착오에 빠져 있거나 오염된 정신들이 깃든 댓글 일부에 대해서 간단하게라도 제가 지적을 하겠어요. 댓글들이 제가 많이 욕설이라든지 비아냥을 지웠는데 그 외에는 최대한 남겨놨어요. 뭐 진재미 씨가 좀 수고를 하고 있더라고요. 보고 있으니까. 비논리, 고약한 모함, 낙인 찍기 등 이런 것과 같은 비급하게 이런 것들을 비급하게 사용하는 그 야수들을 상대로 신재미 씨가 뭐 힘들고 힘든 어떤 댓글들을 주고받고 있더라고요. 참 그분 입장에서는 참 힘도 들지만도 참 사람 사는 게 허망하구나 이런 것도 느낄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서로 합리적인 토론이 불가능하니까요. 도저히. 그렇다고 그 사람들이 무슨 배울 만큼 다 배운 사람들도 그러고 있잖아요. 자, 이제 댓글 몇 개만 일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안 지우고 남긴 거 중에서요. 지운 걸 그렇고. 니유 씨가 댓글 달려있는데 이분 댓글이 그나마 논제 바뀌지만 제가 다룬 그런 무슨 양극화 문제라든지 구체적으로 팩맨 씨와 관련해서 다음에 뭐 이민이니 무슨 삼성이니 무슨 어느 회사에 갈 것이냐 무슨 어느 나라에 이민 갈 것이냐 그래서 양극화가 심할수록 다들 가려고 하고 하니까 양극화를 해서 좋다 뭐 이런 부분들에 관련해 가지고 구체적인 그런 내용은 아니지만 그나마 유일하게 리유 씨가 합리적인 댓글을 다른 걸로 보여요. 솔직히 뭐 얼마나 말도 안 되는 댓글이었으면 평소에 뭐 고맙기도 하고 그렇게까지 하더라고요. 어쨌든 보죠. 뭐 표현도 좀 점잖하게 하셨고요. 자, 몇 개 한번 나눠보죠. 리유 씨가 한 것을. 진보 정권이 너무 실정을 하고 있으니 사람들은 오히려 정반대의 것에 매력을 느끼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이 부분은 긴 설명이 필요한데요. 그럴 수 없어서 좀 아쉽긴 합니다. 보수이든 진보이든 어느 정권이든 대중은 이런저런 이유로 임기 중반이면 실정을 가지게 됩니다. 또 이 이치를 정치권들을 이용하는 것이고요. 유튜브 하는 사람들도 뭐 마찬가지겠죠.
진보 정권이 잘했으면 이런 동영상도 팩맨 씨가 찍지 않았을 것이 아니냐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팩맨은 그렇지 않습니다. 팩맨이 저런 식으로 막가파로 나가는 데는 다른 의도가 있다고 봐야지요. 그것까지 깊이 얘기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간에 언젠가 기회 있겠죠. 제가 생각하는 다른 의도가 이런 게 있을 수 있겠구나 하는 것을. 그리고 진보 정권이라고 하셨는데 현재 집권 세력은 진보 정권이 아니에요. 보수와 중도 사이에 있는 정도 정권이에요. 그런데 특히 최저임금 문제로 인해 사회적 이슈가 많이 되어서 그거로 인한 일반의 이해 때문에 그렇게 된 점이 좀 크지만 뭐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 집권이 무슨 진보 정권으로서 너무 나간다 이렇게 어떤 일반적으로 이해하게 되는 원인이 좀 있다고 보면 되죠. 근데 현재 한국이 가진 함장, 대한민국이 가진 함장, 뭐 예를 들면 경제 총량이나 교육 수준 등 물적, 인적 함량, 그런 인프라 같은 사회적 인프라, 이런 총 함량에 비춰서 사회 안전망 등 진보적 정책은요, 대한민국이 해야 될 수준에 훨씬 못 미치고 있어요. 우리나라의 어떤 이런 총량 정도의 수준이 되었을 때 서구 구라파는 우리보다 훨씬 사회 안전망을 지금 한국 정도보다 훨씬 더 많이 했어요. 우리는 훨씬 지금 못하고 있어요. 특히 심각한 과제인 양극화 해소는 우리나라 현실에서는 지난 동영상에 말했죠. 성장은 거의 어려워요. 지금은요. 싫든 좋든 어느 정권이 들어서도 마찬가지예요. 성장 자체가 어려운 사정이에요. 그리고 이 정권을 욕할 것도 없어. 따지고 보면 한나라당에 들어서도 마찬가지예요. 기본 환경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진보적 정책을 사용을 해야만 되는 그런 사정이에요. 사회 안전망 이런 것을 만들 수밖에 없죠. 그렇게 이런 사정이니까. 그러니까 현 집권 세력이 한나라당이라는 그런 보수 정권이라 하더라도 우리 경제의 사정상 달라질 것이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사회 안전망과 관련된 그런 진보적 정책을 뭔가 했어야 하는데 이 정권은 어림도 없어 그것도 안 했어요. 그런 것도. 물론 남북관계는 이 정권 들어서고 경직되고 그렇죠. 한나라당이라는 이 보수 정권이 들어서면 그런 경우에 남북관계는 당연히 더 경직될 것이고 적대적 공생이라는 분리 배제를 생산하게 되겠죠. 그러면 10% 갑에게 유리할 수밖에 없어요. 한나라당에 있어서면 뭐라고 변명을 하도 10% 갑에게 유리할 수밖에 없는 거야. 인간 세계는 이념의 산물이라고 제가 그랬죠. 그 이념이라는 큰 어떤 그림에 의해서 다 규정돼요. 대부분. 어쩔 수 없어요. 그 범위 내에서 놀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을들에게 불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보수 정권이 들어서면. 물론 진보 정권을 퍼준다 하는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어. 그런 어떤 불합리한 점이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기본 원칙은 그렇다 이런 얘기예요. 왜냐하면 이념의 산물 수밖에 없어요. 인간 세계는요. 그리고 그런 보수 정권이 들어서면 10% 갑에게 유리할 수밖에 없고 이것에도 엄밀히 어떤 형태로든 소위 말하는 divide and rule 같은 게 작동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더욱 일부 갑에게 봉사하게 되어 있어요. 자, 여기까지 하고 좀 끊어야 되겠습니다. 이거 한 번만에 끝내려고 했더만 결국 안 되네요. 예. 두 번째로 읽겠습니다.